들어가?
입장할게요.
네, 입장.
어디 네 영혼이 다른 것들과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까?
네, bind 넣을게요.
걸렸어요?
아이고, 도.
아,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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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우와.
하나씩 맞기.
네.
아이고.
마, 이거 나온 다음 바로 풀게요, 이번에.
바로 풉시다. 아, 가스, 씨.
가스 조심. 계단 가운데.
나왔어요. 풀었고.
풀었어요.
아이고.
하나씩만 미리 맞을게요.
이칠일사.
난 여유 있음.
오.
양이님 피 없으니까.
네. 맞고 풀죠, 지금. 조금 위험하니까.
봅시다.
파편 조심.
아, 외줄이네.
네, 가운데 재단.
가운데 재단 밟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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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나왔고.
써요?
풀었어요.
네.
아씨, 풀자마자 맞았어.
한 번 더 풀 수 있어서 괜찮아요.
풀 수 있어요. 풀 수 있어요. 하나씩 맞기. 두 개씩 맞기.
하나씩 맞아야 돼요. 파편 조심.
삼십 초 남았어요. 사십 초.
네.
사십 초 남았고. 이제 삼십 초 남았어요.
네. 세 개 모자라요. 저 맞고 풀게요.
나왔, 밟혔어요.
네, 가운데 재단
밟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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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혔고.
Dispel 나와요, 조신님.
풀었어요.
풀었어요.
오케이.
네.
나이스. 십 초, 십 초.
이제 맞으면 안 돼요.
십 초 남았어요.
제가 맞았네.
오케이.
네. 하나씩 미리 맞을게요. 한 번 더 풀고 극제 준비하죠.
아유, 가스 조심.
오른쪽 가스.
힐러 왼쪽.
네.
이사사공, 이사사공.
지금 바로 푸는 거지?
음, 지금 풀고 그때 준비할게요.
이게 맞았어요.
풀었고.
풀었어요. 오른쪽 붙을게요. 아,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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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아, 너 저거 없어질 거야.
어, 안 맞는 것 같은데?
아, 안 맞아, 저거.
네.
Bind 걸렸어요?
Bind 넣어주세요. 네, 빠질게요.
회. 와, 많이 깠다.
오, 그렇네. 와, 되게 많이 컸다. 뭐지?
네, 지금,
제대로 들어갔네.
지금 맞고
포합.
포합.
풀게요.
오케이. 초합, 아이고, 아, 샹. 아, 뭐야. 아, 안 돼, 안 돼. 고근, 고근.
목은.
지금 바로 풀기. 보라디, 보라디.
보라,
고근.
복은,
나와요, 나와요. 양이님.
오,
복은.
아, 해도 까였다, 씨.
어, 왼쪽 재단?
풀었어요.
풀었어요.
네, 이사사공이지.
어, 이사사공.
네, 한 번 더, 하나씩 맞아둘게요. 지금 한 번 더 풀고 갈 거예요.
혹은
네, 천천히, 이사사공.
슬슬 두 개. 보라디, 보라디.
어디?
어디?
아, 이게 맞네.
<laughs>
풀
아, 세 개 맞아요.
혹은
생각할게요, 이제. 풀 생각할게요.
어,
음, 위험해.
하나, 하나.
네, 오른쪽 재단.
저 윈드월 썼어요.
<clears throat> 이제 맞으면 안 돼요.
오케이, 풀었고, 고근.
내가 맞았고.
혹은
나와요, 저신님, 빈도님. 오케이.
네, good. 천천히 하나씩만 더 맞아둘게요.
이, 사, 이이일공.
복은. 한 번 더 풀고 그때 넣을 거예요.
어, 지금 풀자 너 없다.
음.
혹은 <clears throat>
혹은 빨리 풀기. 나왔어요.
계단 왼쪽.
아, 밟혔나?
가운데
아, 풀었다, 풀었다,
됐어요.
네, 아, 안
밟혔어요.
풀었어요,
밟혔어,
풀었다, 풀었다,
풀었어요.
안 밟혔어.
어, 풀었네?
풀었다, 풀었다.
조금만 버티다가 극대 준비할게요.
십 초. 왔다, 왔다.
네,
Bind
보라디, 보라디, 보라디.
보라디.
아이씨.
오유, 오유.
해도 없었네.
한 번 뺐다가
아.
네, 뺐다가 갈까요?
가.
아이고, 지금 풀까?
이거 지금 풀자, 풀자, 풀자.
어, 풀자, 풀자.
아이고.
피 상태 너무 안 좋다.
빨리 풀기.
풀고 오른쪽 붙을게요.
보로, 초록앞, 초록앞.
초합. 와, 여기까지
아야. 저 윈드월 켰어요.
네.
오, 풀렸다.
왔어요.
네, 오른쪽 붙을게요. 어, 노바 쓸게요. 썼어요.
크리스탈 조심.
네, 삼 패.
와, 대박. 수, 수.
오, 빠르다.
네, 천천히. 몇 초라 그랬지?
지금, 지금 삼십 초 남았어. 삼십 초 남았어. 지금 풀자.
어, 이거 한번 풀자, 풀자, 풀자. 빨리 맞아야 돼요.
바로 풀자, 바로, 바로 풀자.
아이씨, bind 맞았다.
어, 도.
아, 자꾸 맞네, bind.
어, 계단 왼쪽.
네, 왼쪽 재단.
풀었어요, 풀었어요.
굿.
존버, 존버.
버텨야 돼요. 복은. 오케이, 굿.
와우.
와, 다 같이 삼 패 맞다.
오.
나이스.
오,
하나씩 미리 맞을게요, 지금.
네.
보라.
보라디, 보라디.
어디?
어디?
아, 존나 아프다.
이십 분, 이십 분, 이십 분이야, 다음. 이십 분 일 초.
나 외줄, 외줄.
지금 풀자, 그럼.
어, 지금 풀죠?
가운데 풀죠?
피 너무 안 좋아요.
다음 이십 분이야. 나왔어, 중앙에.
가운데 계단.
가운데 재단.
풀었고.
예.
풀었어요.
존버 할게요, 계속. 천천히.
곡은
오금.
시간 많으니까 하나씩 미리 맞아둘게요. 일 분 이십 초 남았어요.
네.
헬라 오른쪽.
음.
일 분 남았어요.
네. 굿. 어, 한번 납빼기 보고 극딜 갈 거예요. 지금 그냥 버티기.
초록앞,
초록.
초합, 초합.
초록앞.
고금.
아,
혹은. 어, 잠깐, 너무 위험한데?
아무도 푸나요?
지금, 네, 풀 거예요.
그지? 지금 풀죠?
나왔다.
어, 네.
왼쪽 재단.
풀었어요. 존버, 존버 삼십 초나 된다.
네.
사십 초나 되는데 지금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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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더 길어요. 어, 지금 하나씩 더 미리 맞죠? 미리 맞고 풀 생각하자.
풀자, 풀자. 바로 풀기.
한 번 더, 어, 바로 풀자.
네.
움직이면서 또 맞기 때문에.
너무 위험해.
재단 왼쪽.
왼쪽 재단.
나왔어요. 이제 맞으면 안 돼.
네, 아우, 빠졌다.
Dispel 나와요. 아, 시장 나도 맞았다. 아씨.
편 조심.
복은?
아, 큰일 났다.
왜, 왜, 왜? 어, 너 왜 하나야?
두 개 맞았어.
아이고야.
바인드 맞아.
까비.
오른쪽 독.
아이고.
엥?
아, 실카.
이십 분, 십팔 분? 다음에 십, 십칠 분 오십팔, 오십, 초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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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합.
초합.
수압.
극딜 하나요?
네, 지금
네, 극딜
저 bind on 있어요.
모일게요.
준비해요. 오른쪽 붙을게요, 지금.
오른쪽. 아, 오른쪽 독이요.
오른쪽에 가스.
살짝.
네, 살짝 왼쪽에서.
지금 여기 잠깐 떼어, 떼어져. 지금, 지금, 지금 제가 걸었어요.
오, 사 패 가겠. 어, 엄청 빠르다.
어, 저희 사패에 온 거예요?
네, 사 퍼에 사 패예요, 사 패.
와, 사 패.
네, 사 패예요.
데미안도 나와요. 데미안 나왔어요. 지금 풉시다. 풉시다. 바로 풉시다. 아, 샹, 좆됐다.
또 외줄.
네.
어우, 밀격.
나도 외줄, 외줄 해야겠는데.
잠깐만, 제가 맞을게요.
혹은.
지금 나왔어요. 아, 나왔다, 나왔다.
가운데.
풀었고, 풀었고, 풀었고.
풀었어요.
나이스.
음.
일 분 남았어요. 하나씩 맞을게요, 지금.
와, 쉬운 만에 사 패 왔는데.
오, 되게, 되게 좋은데?
와, 트, 트라이수가 엄청 빠른데요?
나와요, 저신님. 저신 나와요. 하나씩 더 맞을게요.
아니야.
자, 이제 풀게요, 풀게요. 지금 삼 인분들만 다 맞아주시면 돼요. 왼쪽에 나왔네.
계단 밟혀요.
재단 밟혔고. 저 왼쪽, 왼쪽에 피 많은 분들 좀 해주세요. 내가 맞네.
야, 오케이.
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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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대박. 오씨.
잠깐만.
일 분 사십 초, 십육 분, 십육 분 십 초예요. 십육 분 십 초. 십육 분 십오 초. 십육 분 십오 초. 어휴.
하나 맞아둘게요.
네.
초합.
초록앞.
초록앞. 아이고.
아이씨. bind 걸렸네.
지금, 아이고, 지금 저신님 나가셨네.
지금 일 분 남았어요.
아,
저 빨간 해골 세 개예요.
아, 빨간 해골 세 개. 어, 저 그러면 지금 풉시다. 그냥 풉시다, 지금.
네.
어, 세 개? 어, 또 밟혀요?
어, 발표, 아직
밟혔어요. 어?
풀었어요. 아, 아니다.
제가 밟혔어요, 밟혔어요.
밟혔다, 밟혔다. 네.
가운데 재단
가운데예요.
가운데 재단.
풀었고.
아, 감사합니다.
풀었어요. <laughs>
지금 이거 십오 초니까, 아, 저, 삼십 초 남았는지 한번 풀어보, 풀어봅시다.
어, 아, 에?
아, 아니, 아닌가? 지금 삼십, 아, 그렇스, 아, 풀, 풉시다.
에? 맞았는데? 맞았어요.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풀게요.
음.
왠지.
아,
나왔어요. 오른쪽, 오른쪽.
어, 오른쪽, 오른쪽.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고, 풀었고, 풀었고.
나 보고,
지금 납 보고 바로 바인, 아, 그, bind 갈게요. 오른쪽으로.
극딜.
예. 오른쪽으로.
바인드 걸렸어요?
나이스.
<clears throat>
십사 분 삼십 초.
와, 와, 삼십 번. 우와, 피 까이는 거 봐, 이거 뭐지?
십사 분 삼십 초예요. 하나 풀, 지금 바로 풀게요.
깨겠는데요?
지금 바로 풀게요. 평딜하면 깨겠다, 지금. 지금 바로 풀기. 초록앞, 초록앞.
토악
수압.
바로 풀기. 나왔어요, 오른쪽. 풀었어요.
풀었어요?
십사 분 삼십 초라 했지.
한번 풀 수, 토악!
네, 한번 초록앞, 초록앞. 지금 바로 한 번씩 풀게요, 그냥.
네.
아, 극딜, 아, 지금 평딜하면 바로 잡겠다. 보라디, 보라디.
보디, 보디.
보디, 보디, 보디.
어디,
오, 피 잘 까.
보라디, 보라디.
보라띠.
지금 일단 풀게요. 뭐, 피 깎든 말든 풀게요, 일단. 양이님.
아, 바인드 맞았다.
양인, 양이님.
깨겠는데요?
아, 깼네?
사려, 우와!
깼다. 우와, 우와.
와,
와,
<gasps> 우와.
우와, 대박.
대박.
<laughs>
와, 김또님 피 봐봐.
아니, 실화야.
김- 와, 대박. 우리 삼 일 만인가?
와, 대박.
축하드립니다.
아, 나비, 쌍.
<laughs>
어, 어, 삼 일, 삼 일 만에 깼지?
아, 김또님 피
저
와, 삼 일 만에.
일이래.
처음, 처음 트라이팟 한 달 넘게 걸렸는데.
와, 저, 저 두 달 걸렸었어요.
아,
그때
아, 다들 되게
대박.
일주일에, 일주일에 한 번씩 모였었어가지고 그때 진짜 막
잘하셨네.
아,
하면 까먹고 하면 까먹고. 와, 이게 삼 일 만에 된다고?
아,
말도 안 돼.
나만 잘하면 되겠다.
대박인데?
와,
기가 막히다, 우리 파티원.
아, 너무 좋고.
레전드.